근데 꼴찌는 할 수 없어. 1등은 안 해도 꼴찌는 하면 안 됩니다.
승파리, 캐디와니, 불혹의 독학골퍼, 그리고 골독. 제 하이는 저한테 오세요. 제가 레슨해 드리겠습니다.
3등이나 3등이면 충분합니다. 꼴찌하는 사람 사실 뭐 나락이에요. 뭐.
오늘 컨디션은 뭐 최상입니다. 오늘 목표는 3등입니다. <laughs> 파리를 깔아버리겠습니다.
제가 또 라비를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돈은 많이 <laughs> 준비해놨거든요.
아, 그렇죠.
저는 오세인만 아니었으면 1회전은 통과했을 거예요, 아마.
오늘 만약에 제가 꼴찌를 했다.
응. 응.
오늘 못 치면 여기 큰일 나거든요.
개싸움이라 원래 골프는 동네 개싸움이 제일 재밌어요.
형님, 5장이면 5,000원 10,000원 하신 거 맞죠?
5장 많이. 예.
형 살아있다고요? 어디? 어디 있어? 어디 있지?
여기.
살아있어요, 형.
나이스. 아, 됐어요. 나왔어요. 오! 아! 오! 오! 아, yes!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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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마지막 홀인데 사실 이제 선두권, 하위권 승부는 갈렸어요. 제가 지금 현재 꼴찌예요.
승파리 형, 비거리 뭐예요? 아, 반칙이야.
어제 바로 레슨 받고 하는 게 어딨어.
Good shot!
오, 진짜?
어?
진짜? 진짜?
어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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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잠깐!
우와!
오!
피니치가 딱 6년 중에 3번 꽂힌 데여서.
자, 이렇게 또 그랜저를 드린 이유가 사실 왜냐? 감사드립니다.